로켓은 왜 나오는 거예요? 뚜루루 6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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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 5개! 안 주네. 자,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얘 로동맥이 나와야 되는데, 어우, 놀래라. <laughs> 로동맥이 나와야 돼요. 초보지만 로켓은 멀린이랑 건담에 비해 한 방 때리는 게 없어. 자, 30 도전. 이야! 자, 30 출발합니다. 근데 로켓은 시원하게 맞으려면 진짜 그림이랑 맞던지 노동맥 맞던지. 저도 찔끔찔끔만 먹어봤지 엄청 시원하게는 한 번 먹어봤나? 두 번 먹어봤나? <laughs> 아, 이렇게 나오면은 또 맥맥 나와줘야지. 야, 짬매 등장. <laughs> 자, 노랭이 없어. 야, 여기 뒤에 노랭이 많은데. 노랭이, 노랭이, 노랭이. 아, <laughs> 진짜. 아, 노랭이. 자, 노랭이 들어와. 노랭이 들어와. 야, 노랭이 들어와. 아, 진짜. 아, 노랭이. 아, 노랭이. 아, 아깝다. 아, 노랭이. 아, 아까워. 아, 너무 아까워요. 아유, 맥맥까지 나왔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깝다. 애굴락지 잡고. <laughs> 네? <laughs> 에? 아니, 지금 기영 오빠 와이프분 얘기하시다 갑자기 비서는 박보영 키의 배영맘에? <laughs> 네? 무슨 말씀이시죠? 비서야? 에? 이영자가 전형적인 시드마는 누나인데 영자 내 여자니까. 영자 내 여자니까.
<laughs> 어머. 아까운 건 알겠는데 조금만 조용히 해줘. 최대 집중 안 돼. 채. 조용하면 또 재미없죠. 신나게 떠들어줘야지. 지금 1층 가까이 가고 있거든요, 지금. 더더더더더더! 더 시끄럽게 해야지. 20곱인데! 노래 금지 아니었어. <laughs> 아니죠, 쪼 오빠가 이렇게 쓰면은 왜 한 번씩 부르고 싶죠? <laughs> 아, 한 번씩 부르고 싶지. 빨갱이! 그래, 뭐라도 맞아라? <laughs> 아, 최대 비트 놓지를 말라 그랬는데, 야무지게 나와버렸네. <laughs> 쭈쭈 오빠 한 번씩 써주시면은, 아유, 아주 thank you합니다. 자, 노랭이! 이렇게 세 방 그냥 빵, 빵, 빵 하면은, 아유, 엄청 크지. 27급인데. 5만 콩 내기, 5만 콩이요? <laughs> 5만 콩? 15콩이라도 벌어야 오락하니까. <laughs> 네, 우리 창정 오빠 이기시고 돌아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예.